<laughs> 구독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 부끄러워 죽겠다고요. 아, 내가 말하면 와 해. 어, 와. <laughs> 어, 그래, 와 이런 걸로 시작해야지. 그렇지. 그런 걸로 시작해야지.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제이 꿀탱탱입니다. 지금 이제 리븐으로 이렐리아, 예, 카운터로 많이 알고 계시는데 리븐을 좀 잘한다면 그래도 할만합니다. 이렐리아 카운터긴 하죠. 근데 어차피 리븐이랑 이렐리아가 라인전이 가면 갈수록 이렐리아가 유리해져요. 초반에 좀 기선 제압이 필요하다고. 그만해 이제. 와, 그만해. 교육방송 시간이니까. 자, 이렐리아 여기 티어는 다이아 오 정도기 때문에 여기서 이긴다면은 여러분도 충분히, 예, 낮은 티어요.
기다리고 있을까?
부실골 풀에서 충분히 다 이길 수 있겠죠. 이렐리아도 아마 다이아 정도 될 거예요. 이렐리아 일 레벨 스턴 찍어 저렇게. 그러면 평타 Q로 이렇게 딜교를 한번 해주세요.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약하지 않다. 나한테 딜교하는 시도할 생각을 하지 마라. 약간 이런 느낌. 스턴 걸고 빠지죠. 아까는 스턴은 평타했는데 지금 이제 자, 됐죠? 이렐리아가 당황을 해가지고 미니언에 스턴을 넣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잘하면 죽을 뻔도 했지만 이것도 운도 실력이거든요. 딱 교육방송을 찍을 때 운이 좋았던 것도 이것도 제 실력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실력이라고.
대의를 위해.
잘하면 죽을 뻔도 했지만 이렇게 딱 교육방송 찍을 때 이런 운도 필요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집 가서 롱 소드 두 개를 달고 와서 텔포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음,
팀 운도 실력이죠. 망했네요. 아, 스턴 찍고 이 정도 완벽하게 풀채 딜교환. 개 후드로 참교육 해줬습니다. 어, 빼라! 빼! 빼!
처치했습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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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핑!
더블
백핑 안 해도 되겠네요. 이렐리아 어차피 이 렙이라도 이 렙이라서 가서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렐리아가 로밍을 갔으니까 이렐리아가 이제 일로 가다가 일로 오거든요. 여기? 여기로 오기 때문에 여기에 와드 해주면서 올 생각을 하지 말라. 약간 이렇게. 스턴. 스턴을 안 써. 자, 이런 식으로 풀채 딜교환 한번 해주고
희생당한 복수다.
스턴. 스턴 써 나한테. 그렇지. 이러면 죽은 거예요. 오케이? 깔끔하게 라인 박아놓고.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자크가 왔네요. 저기 와드 해놓으니까. 딩 점프. 자크님 날라오세요.
싸울 길이라서.
와, 역시 다이아라고 그러는데 눈치가 있어. 빼라. 빼세요. 아, 그, 나 안 되는데 어디 점프로 도망가는데. 점프로 도망가려고 했지만 플래시로 가가지고 티가 나가지고, 그죠? 깔끔하게 가서 죽여주고. 뭐가 지나갔나요? 아무 일도 없었죠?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리븐은 살아있지, 형이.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이렐리아가 플래시가 빠졌나? 안 쓴 것 같은데. 안 쓰고 두 번 죽은 것 같은데. 이렐리아 플래시 있을 거예요, 아마. 플래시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저들은
제압되었습니다.
생각해야 돼요. 어, 안 쓰고 두 번 죽었거든. 이렐리아 플래시를 머릿속에 담아야 돼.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렐리아가 있을 거예요. 없네? 야, 너 이렐 친구 어디 갔어?
너무 많은
응, 젤리 존말. 야, 너 이렐리아 오고 있지? 이 대 이로 싸울래? 이 대 일로 싸울래? 들어, 뭐 쫄리면 돼지시든가. 들어올 거면 들어오고.
폭력을 끝내는 건 폭력뿐이야.
님 좀 죽을래요? 더. 그렇지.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살아가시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어본 맞췄는데 왜 정말 살아간 것 같은데요, 이거? 살았습니다, 이거. 스턴을, 아!
되었습니다. 더블 킬.
초기화하죠. 노린 겁니다. 어, 근데 아까 여기서 airborne을 맞췄는데 이렐리아 평타가 들어왔어요. 저 버그야, 이거. 버그 게임. 스턴 넣고 쉴드로 도망갈라 했는데, 솔직히 그냥 쉴드로 도망갈라 했는데 이렐리아한테 더 굴욕을 주기 위해서 따라오지 말라고 스턴을 넣어줄라 했는데 괜찮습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방랑했지.
이거는 이렐리아의 초기화를 시켰다고 생각하고, 음. 솔직히 버그 있었지. 여기서 아까 이렐리아가 플래시로 따라오면서 airborne이 빠졌는데, 아, airborne을 맞았는데 평타가 들어왔어. 괜찮아, 괜찮아.
어, 풀로 들어온 거 그 airborne으로 띄운 게 개뽀록인데 그게 평타가 어, 집 가냐?
스스로
집 가냐? 어디서 집 가? 여기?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갔나? 아, 집 가는 속도 존나 엘티네. 버그도 실력이다. 캬, 맞는 말 하네.
모두 다 생각하기 마련.
맞다. 방금 이렐리아 플래시 뺀 거 체크하세요. 십이 분. 한 십일 분 삼십 초까지 이렐리아 노플 체크해주고, 이렐리아가 오 레벨이니까 궁극기가 아직 없단 말이죠. 그러면 라인에 복귀하면서 만날 거예요. 여기서 하나 둘 지금
저들은 도를 넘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맞죠? 못 가게 하세요. 이렐리아 딸피 만들어주고,
실수에서 나오는 법.
이건 제가 위험할 수도 있어요. 이렐리아 궁극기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렐리아 스턴 타이밍 쉴드로 스턴을 씹어주면서 환상의 반응 속도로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서 있어줍니다. 빼주세요. 타. 이렇게 밀면 라인을 빨리 밀 수 있고, 이거 깝치는 꼬라지로 봐서는 자크가 와있나?
주인을 다스리는 게 중요해.
자크님 여기 있습니까? 혹시 여기서 날라옵니까? 있는데요?
어떻게 나아갈지.
조금 안 좋, 다이브는 안 될 것 같아. 다이브는 조금 힘드네요, 내가 봤을 때. 이렐리아가 닌자의 신발을 먼저 가서 지금은 다이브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여기 와드 해주고. 아.
영혼
음. Good, good. 여기서 불클 뽑아서 텔로 복귀하면 이제 끝이에요, 라인전. 자크가 솔직히 저는 뺄 줄 알았어. 갱을 시도할 줄 몰랐어요. 왜냐면 나한테 들켰기 때문에 어? 내가 갱 온 걸 들켰네? 역갱 올 수도 있겠다 하고 뺄 줄 알았는데 또 오네. Q 없지 얘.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게 top에 텔을 써가지고 라인을 못 밀게 했으면 좋았는데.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자, 이럴 때 정글을 탓해야 된다고? 아니야, 그건 아니야.
나아갈 스스로 선택해.
내가 잘못한 거는 남 탓하면 안 돼. 그러면 정글이 멘탈이 나가. 다이브 치과 이렐리아 궁 없지 않나? 풀도 없잖아. 십일 분까지. 야, 너 씨발 나한테 스턴 좀 걸어봐. 궁순
다른 방법이
이런 식으로. 이렐리아가 플래시도 없고 궁도 없으니까 바로 궁극기로 다이브 쳐주시고요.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적정글 안에 핑와바가 좀 좋아. 집 갔다 오자. 깔끔하지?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랫동안 방랑했지.
본방 화력이 왜 이런 화력이 안 좋아요? 채팅 화력? 근데 솔직히 이 정도의 리븐을 보고 있으면 입 벌리고 어 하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채팅 많이 못 치긴 해.
과거의 짐들.
원래 약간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예술 작품을 볼 때는 말을 별로 안 하고 그 작품에 집중하잖아. 뭐 미술 그림을 볼 때 와 하면서 별말 안 하잖아. 그런 거랑 비슷한 거죠. 거의 내 리븐은 무형문화재로 이거 지정해줘야 되는데 나라에서. <laughs> 넘어갔고요. 죄송합니다. 이번엔 타워를 깨면서 다이브를 칠 것 같이. 타워 깬다 임마.
바뀌고
타워 깨고 다이브 친다. 자코나 돌면서 둥글게 둥글게 해주면서 전진 파밍 한번 해주고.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이렐리아 내려간다고 핑 찍어주세요. mid back ping, mid back ping, mid back ping.
학살 중입니다.
근데 미드에서 이득을 봤네요 또 결국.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이렐리아랑 여기서 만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만나려나? 여기 있냐 이렐리아? 일로와 일로와.
폭력을 폄훼하는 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레드 먹었냐? 야, 레드 먹으니까 못 갚치겠지. 레드 아깝지. 나한테 뺏길 것 같지 레드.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어. 그들은 언제나 시간을
잉.
으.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살려주세요 이렐리아.
당했습니다.
좋았는데. 자크 죽이면서 위험한 게임 하면서 여기로 살아가면서 여기로 돌아와서 밑으로 넘어가면서 살아갈 수 있었는데 그걸 다 설계해놨는데 아깝게 아쉬웠다. 살아갈 뻔했다. 자크가 이제 패시브가 없었으면 진짜 살아갔다. 나 오늘 눈이 왜 이렇게 아프냐. 아 진짜 살아갔다니까. No, no passive 잡았다. 잘가라. 못 잡나? 뭐 이렐리아한테 킬 주면 킬 주면 초기화 게이드.
난 영혼까지 보고
도란검은 왜 두 개 사냐고요? 리븐한테 도란검은 되게 좋은 템인데. 뭐 한 개 정도만 사도 되게 좋긴 한데 라인전이 힘들 땐 도란검 가면 좋아요. 그 다음에 이렐리아의 카운터는 도란검이야. 왜냐하면 이렐리아는 W의 데미지가 고정 데미지, true damage이기 때문에 체력템을 가주면 좋은데 리븐이 체력템을 가는 건 불클밖에 없기 때문에 불클에다가 도란검 두 개 가주면 체력이 충분하면서 이렐리아를 이길 수 있는 템이 되는 거죠. 도란검은 체력 팔십도 있고 공격력도 있고 스택맨의 흡수도 있기 때문에 이렐리아를 조지기에는 아주 좋은 스택인 템이기 때문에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턴 걸고 도망가봐. Q 타면서 검머 뿌려봐. 그렇지. 일로 가면 다시 미니언 타고 그렇지. 저거 타고 그렇지. 스턴 걸고 그렇지. 도망가보면서. 근데 난 신발인데 이거 웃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열심히 했는데. 아이고 궁 쏴줄게. 궁 노플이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고. <laughs>
대화는 끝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열심히 했다. 그 정도면 잘했지 뭐. 딱 다이아 정도의 피지컬이었어. 아주 좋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렐리아가 내 말을 안 듣고 있어서 멘탈 안 나간다. 이런 거 가지고 뭐고. 속박 안 맞았는데 속박 맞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면 나왔나? 어, 딜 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룬은 그냥 얼공룬 들고 있어요. 살짝? 템 뭐가지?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탱탱이 욕한다. 야. 니가 다이아 오를 욕할 필요가 없는 게 너보다는 훨씬 더 티어가 높은데 뭐. 넌 골드, 골드도 안 되잖아. 남까지 좀 말고 나를 칭찬해라. 형이 잘하는 거지. 리븐 함, 리븐만큼은 거의 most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이 top만 하면은 다이아까지는 양악하지. 이렇게 말하면서 시청자분들 소통하면서도 이기는데.
제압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치, 마첼 구간이 천삼개 구간이니까 내가 말하면서 하는 게 힘든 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이아 정도는 뭐 말하면서 게임해도 충분히 뭐 라인전은 이길 수 있지.
싸움.
근데 요즘에 리븐이 너무 구려가지고 힘들어 점수 올리기. 여기 다이아 정도야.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영혼까지 잃어버렸는데.
딩, 딩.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부러 안 넘어갔죠. 넘어갔으면 죽었습니다. 어?
더블 킬. 썰전입니다. 트리플 킬.
깔끔하네. 이 정도로 리븐 봤으면 형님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좀 눌러주세요. 나도 로이조 형처럼 리븐을 좀 숨고, 숨갈까 이제.
주인을 고스란히 주는
로이조 형도 마스터이 잘 안 꺼내잖아. 나도 리븐을 좀 숨가놓고 한 번씩 시-, 민심이 너무 안 좋고 탱탱이 존나 못한다 할 때 리븐을 한 번 딱 꺼내가지고 캐리 빡 하면은, 아 리븐 안 꺼낼랬는데 이렇게 비장의 무기로 꺼낼까?
나아갈 길은
아이고 우리 상희 형님, 아 여기서 중계방에서 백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숨카놓을까? 형 간다. 어?
뭘 해야 할지.
산이 형님, 아이고 백 개 감사해요. 문가 형님 어서오세요.
오랫동안 방랑했지.
Top 하면서 배우고 싶은 게 다른 라인 텔로 도와주는 거 배우고 싶은데 이번 판은 미드봇이 알아서 터져버려서 배울 게 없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번 판은, 아니, 그러니까 이번 판이 아니고 저는 텔포 자체를 잘 쓰는 top laner가 아니라서 텔포를 배우려면 만기 태수한테 배우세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만기. 만기가 이제 텔을 진짜 잘 쓰거든요. Top을 잘해서 만기한테 배우세요, 형님. 저는 텔포를 잘 못 써요. 저는 옛날에 챌린저 갔을 때 어떻게 챌린저 찍었냐면 점화 메타. 옛날엔 top이 텔포를 안 두고 점화를 들었어요. 점화. 그래서 점화로 <clears throat> 점화로 일 대일 맞다이 할 때 리븐으로 챌린저 찍었는데 요즘엔 텔포 메타라 가지고 텔포를 잘 못 써서 음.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저는 라인전을 좀 잘하는 방송이라 가지고 라인전을 좀 빡으로 잘하는 top laner라서
날
점화보다 텔이 좋은 이유는 천상계에서는 운영을 굴려야 되는데 bottom 라인을 밀면 bottom 라인을 막으러 가야 되는데 그때 텔로 합류해서 사 대오 한타를 유도해가지고 거기서 바론 한타에서 게임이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그 텔포가 후반 가면 너무 중요해져서 라인전에도, 라인전에서도 점화보다는 이제 개피일 때 이제 점화를 들고 라인전, 점화는 텔을 들고 라인전을 존나 해 싸워. 그러면 얘는 개피가 되고 둘 다 개피가 돼. 존나 싸웠기 때문에. 근데 텔포는 집에 가서 텔을 타고 오면 풀피가 되니까 점화로서는 이제 점화 들고 킬각도 안 나오는 거지.
오래 보면
후반 때문에도 있고 그 라인전에서 텔이 훨씬 좋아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라인전에서도 텔이 더 세. 요즘에 점화보다. 점화를 좀 더 좋게 만들던가 텔을 좀 너프를 더 시켜가지고 다시 점화 메타가 오면 좋을텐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칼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주제 형님들 이런 리븐 봤으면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한 판 더 해주세요. 이거, 이거는 너무 터져서 부실구로 사는 느낌이라고? 아니 근데 형님, 어, 딜량 일 등이다. 추천하고 즐겨찾기 좀 눌러주세요. 아 진짜. 아 님들이 구독 안 터져고 탑 터졌네. 아 망했네 씨. 구독 좀 눌러주세요. <laughs>